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힘 유승민 방미 성과 뭘 챙겨왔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경향신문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유승민, 윤 대통령 아메리칸 파이 키웠는지 몰라도 코리안 파이는, 네, 이렇게 어, 아주 그 뭐 날카로운, 에, 그러한 비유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방미 성과에 대해서 이 아메리칸 파이는 좀 키웠는지 모르겠는데 코리안 파이는 뭘 얻어왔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박수를 덜 받더라도 덜 화려하더라도 꼭 귀국길에 챙겨오는 게 있어야 하는데 그런 점에서 굉장히 아쉬웠다. 제가 봤을 때는 사교는 굉장히 잘했어요. 이번에 뭐 사교는 뭐 이백 점이다 이렇게 예, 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교 아주 감동적인 사교였다. 그런데 외교는 빵점이다. 네, 얻은 게 없어요. 특히나 예, 지금 이제 우리 기업들 에스케이라든지 삼성의 다급한 이 문제인 반도체 지원법 문제, 또 아이알에이 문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이게 뭔가 성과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자체 핵무장 아니면 안 된다. 그 핵을 우리가, 어, 배치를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이유가 이 워싱턴 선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이 핵을 쏜 다음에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쏜 다음에 쏘면은 벌써 얼마나 한, 한 방에 그냥 오십만 명 정도가 죽어나가는 그러한 판국에 쏜 다음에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에, 핵을 배치하지 않으면 안 된다. 물론 굉장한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의 방향을 그렇게 가지고 그리고 나서 그 외교를 펼쳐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에, 러시아나 중국을 우리가 이용해 가지고 경제적 이득도 취하면서 에, 렁, 러시아와 중국을 이용해서 북한을 제재할 수 있는 이러한 기술을 발휘했을 때 그게 이제 외교의 큰 기술이 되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 참 아쉬웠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회담이었는데 이 중요한 회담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뭘 얻었냐. 화려하고 화려했지만 속빈 강정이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보면서 이 사교는 잘했다, 사교. 근데 외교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유승민 의원은 핵 공유 또는 독자적 핵 무장론을 주장해 왔다라는 거예요. 어, 저도 이거에 동의합니다. 핵 공유 또는 독자적 핵무장. 네, 그래서 에, 미국한테 좀 당하고 왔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독자핵을 개발할 길을 완전히 우리 스스로 안 가는 것처럼 약속을 하고 와버린다, 와버렸다라는 것이죠. 에, 그 대신에 받아든 게 워싱턴 선언인데, 지금 보수 언론이 이 한미 정상회담 성과에 대해서 굉장히 막 칭찬하고 이러는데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거죠. 사실상의 핵 공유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핵 공유가 아닌 걸 스스로 잘 아니까 사실상 핵 공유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핵 우산이고 확장 억제고 수십 년 동안 구두로 해왔는데 그것을 이번에 워싱턴 선언으로 문서로 하는데 불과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토식 핵 공유의 핵심은 핵무기를 갖다 놓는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워싱턴 선언은 핵무기를 절대 갖다 놓지 않으면서 부산이나 진해에 에스에스비엠 탄도미사일 원자력 잠수함이라고 핵탄도 미사일이 실려있는 잠수함이 온다는 것 아닌가? 그건 방문이다. 왔다가 며칠 있다 가면 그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핵 기득권 국가들은 절대로 자기들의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들은 핵을 억제해가지고 평화를 추진한다라는 거는 거짓말이고, 핵 기득권을 가지고 자기들이 그걸 가지고 얻어내는 이익들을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한반도의 긴장이 고조되면 고조될수록 좋은 것은 일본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중국, 러시아, 미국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메타인지라 그러죠. 좀 더 높은 곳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일본, 북한, 그리고 중국, 러시아, 미국의 속셈을 읽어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힘에 의한 대만 해협 현상 변경에 대한 반대한다. 이런 것도 한미동맹을 우리 외교의 중심축으로 가져가는 것은 늘 찬성한다. 저도 항상 얘기하잖아요. 한미동맹을 우리 외교의 중심축으로 가져가는데 우리가 당당하고 진실한 외교이어야 한다. 그리고 동맹이 종, 종속은 아니잖아요. 종속. 마크롱이 얘기한 것처럼 대등하고 당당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중국과 러시아의 외교의 축, 외교의 공간도 늘 열어놔야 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국과 러시아를 통해서 북한을 견제하기 위해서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중국과 러시아를 적으로 만들고 북중러가 완전히 우리의 적으로 만들어 버리면은 우리가 곤란해지는 것입니다. 나중에 에, 중국이나 러시아가 에, 언제나 또 미국하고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과거에 키신저, 헨리 키신저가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과 미국이 손을 잡죠. 네, 이렇게 했던 것처럼 언제든지 지금은 미중 갈등이다 하지만 이들은 앞에서는 갈등, 뒤에서는 적대적 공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뭐 이 교역하는 거 봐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죠. 이런 정황에서 우리가 외교의 외골수적인 그러한 패착을 놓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미국이 우리 정부의 미국 메모리 반도체 제조업체 마이크론이 중국의 제재를 받게 되면 한국 기업들도 중국의 반도체 공급을 늘리지 말라 요구했다는 보도와 관련해서는 이번 회담에서 대통령이 경제에서 가장 얻어와야 할 중요한 부분은 중국하고 앞으로 계속 무역과 투자를 할 자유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미국은 앞에서는 대응하고 있지만 뒤에서는 교역하고 있다니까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도 러시아에서 원유를 공급받고 있죠. 이런 부분들 우리가 생각을 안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에, 거기에 아이알에이 법하고 칩스법, 네, 구체적인 거 하나 못 얻어왔지 않나 아쉬운 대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미국은 핵 공유 아니다 이렇게 못을 박아버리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풀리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태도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도청 문제라든지 지금 일본의 이 외교 문제들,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국민들은 쌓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국힘이나 이 대통령, 대통령실이 신뢰를 얻어가고 있다라는, 그 신뢰를 잃어가고 있다라는 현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